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의 주님이 자신을 응답으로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이 버린 돌이 하나님의 집의 머릿돌이 되었습니다. 그는 십자가에서 버려지셨으나 부활하셔서 왕의 왕이 되셨습니다. 세상이 보기에 쓸모없어 보이는 저에게도 거룩한 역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승리와 역전의 순간을 기뻐할 수 있도록 저의 삶에도 기적을 베풀어 주옵소서. 신의 한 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내 생활에 이뤄주시옵소서. 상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경이로운 일들을 경험하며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옵소서. 물질적 풍요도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번성하게 되는 영적인 형통을 누리게 하옵소서. 실패와 좌절까지도 하나님의 위대한 건축의 재료가 되는 소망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구하오니 이제 형통하게 하옵소서. 만세 반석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